감사드립니다. 주님 화평의 십일조가 많아지게 하시고 아들이 수학는 동안에 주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종을 들어 세계 만방에 쓰시고 많은 자에게 줄 수 있는 영권 인권 주셔서 땅끝까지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김재일 전도사님 축복하시고 먼저 영권 인권 물권 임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한영이를 축복하소서. 아버지, 아들이 성전을 점점 가까이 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로님 축복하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종입니다. 생명 연장하여 찬양 받으셨사오매 한 훗날까지 오래오래 연장시키시고 백세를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영숙 전도사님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환난 중에 고통 중에 아버지 하나님 부르는 딸이 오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그가 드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주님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신호 목사님 축복하시고 건강과 삶을 축복하시며 먼 길에 올고 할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하시고 사람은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주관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은혜로 함께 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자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오늘까지 인도하심에 진실로 감사합니다. 사람에게 덕이 되고 본이 되어 많은 사람이 이구동성으로 권사님을 칭찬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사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등님 아버지, 나오지 못한 성도들, 새 권사님 또한 아버지 찬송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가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로 많은 자가 움츠려 있는 이때에 하나님 영혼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다음 주에는 한자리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확진자가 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 축도하세요.